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네, 이 데스사이저가 여러분들 부러진 거 잘 아시죠? 네, 아실 겁니다. 이 데스사이저가 부러졌지만요, 이 디스크는 이거 이렇게 디스크를 준비해 주시고요. 드라이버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괜찮으시겠습니다. 그리고요, 이거를 그래서 쏘면요 대박이 납니다. 아, 대박까지는 아니죠. 부러졌는데 엄청 잘 돼요. 이게 생각보다 잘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고, 대박이죠? 이렇게 잘 되는 게 처음일 겁니다. 보, 보이시죠? 이렇게 잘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잘 되는데요. 버스트 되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딱 한 명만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개조는 저기 이렇게요. 좀 이렇게 개조해 주시고요. 저런, 아니 이렇게 된 걸로요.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으로요. 쓰리, 투, 일, 고. 보시면 아직 이게 꽤 잘 됩니다. 이거 봐요. 근데 버스트는 잘 납니다. 음. 어떻게 할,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이렇게 하면 도는 거는 잘 됩니다. 버스트 게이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 될 것 같군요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아, 그리고 그 전에 구독을, 구독과 좋아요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진짜로 안녕!